무릎 관절과 손가락 및 발가락 마디의 마모 및 찢어짐 때문에 생기는 염증은 흔한 것이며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항상 특정 약물들을 복용하게 된다. 하지만 관절통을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 뛰어난 천연 소염제 몇 가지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물론 의사의 처방을 무엇보다도 먼저 따라야 하겠지만 집에서 이부프로펜이나 기타 일반 의약품을 복용해야 할 필요가 생긴다면 다음에 천연 소염제들을 먼저 시도해보자. 얼마나 통증 완화가 되는지 알면 놀랄 것이다. 일. 로즈메리. 로즈메리는 지중해식 식단에서 사용되는 흔한 방향 및 약용 허브로 많은 요리에 독특한 풍미를 더하고 수많은 홈치료법에서도 사용된다. 그런데 로즈메리가 천연 진통제 역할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이 덕분에 모든 유형의 관절통을 완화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이것의 진통 효능은 어떤 부작용도 일으키지 않으면서 손과 무릎 관절의 연골 주변 안팎에서 생기는 감염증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은 우르솔산이라는 성분 덕분이다. 어, 어떻게 효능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자. 재료 로즈메리 이백 그램 물 이 컵, 사, 영영 밀리리터. 만드는 방법. 차를 만들기만 하면 된다. 물을 끓여서 로즈메리 줄기를 넣는다. 실온으로 식을 때까지 이십 분간 우린다. 이것을 하루에 두 잔씩 마신다. 이. 쇠뜨기차. 쇠뜨기는 천연식품 매장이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구할 수 있다. 쇠뜨기 좋은 점은 이것이 천연 소염제 중 하나인 것에 더해 필수 비타민 및 무기질을 공급한다는 것이다. 어떻게 섭취할 수 있을까? 그저 하루에 두 번 차를 마시기만 하면 된다. 단지 그뿐이다. 삼. 강황이 블로그에서 강황에 대해 여러 번 이야기했다. 이. 향신료는 아시아에서 나온 것으로 특정한 음식에 매력적인 색을 더하지만 관절통 치료에도 아주 좋다. 통증이 있을 때 이부프로펜에 손을 뻗기 전에 먼저 강황을 이용해 보자. 강황은 소염, 진통, 항산화 성분 덕분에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고 독소를 제거하면서 체내 감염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강황의 효능을 얻기 위해서는 다음 이 재료로 진한 차를 만들 수 있다. 재료 강황 가루 일 스푼, 이십 그램, 물 삼 컵, 칠, 오십 밀리리터, 꿀 삼 스푼, 육십 그램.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이고 강황을 넣는다. 물이 즉각적으로 매력적인 노란색으로 변할 것이다. 십 분간 더 끓인 다음 불을 끈다. 물만 걸러낸 다음 단맛을 더하기 위해 꿀을 넣는다. 관절의 염증 및 통증을 해소하기 위해 이것을 온종일 마실 수 있다. 쉽지 않은가? 사.
생강 생강이 목록에 나올 것이라고 이미 알고 있었을 수 있다. 이 약용뿌리 식물은 현존하는 최고의 천연 소염제 중 하나일 것이며 관절통과 관련된 문제를 치료하는 데 아주 적합하다. 관절통이 생기기 시작하는 날이면 다음에 치료제를 만들어보자. 재료 생강뿌리 간 것 이십, 영 그램, 물 이 컵, 사백 밀리리터, 꿀 이 스푼. 만드는 방법 앞의 요리법처럼 이 식물로 차를 만들 수 있다. 이번에는 물이 끓을 때 생강을 넣고 이십 분간 더 끓인다. 이후에 십 분간 두었다가 물을 걸러낸다. 여기에 꿀을 이 스푼 넣는다. 보다시피 꿀은 자체적인 천연 성분 덕분에 이런 치료제들에서 필수적인 재료가 되며 관절통도 해소해준다. 이 차를 하루에 두 번 마시는 것을 기억하라. 통증 완화가 될 것이다. 오. 아마씨. 아마씨는 식품 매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저렴하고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한다. 하지만 이것이 관절통을 치료하는 데도 적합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가? 이것은 오메가삼 지방산의 자연적인 원천이다. 이것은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관절의 염증으로 인한 감염증이라면 어떤 것이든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동, 물성 지방에서 나온 오메가삼는 염증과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식물성 원천에서 얻으려고 하는 것이 좋다. 아마씨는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 하루에 이 스푼, 사십 그램씩 먹으면 된다. 아마씨만 먹어도 되고 혹은 샐러드에 넣어서 먹을 수도 있지만 익힐 경우 다량의 오메가삼가 손실되며 제대로 소화할 수도 없으므로 절대 익히지 않는다. 기억하자. 매일 생으로 먹어라. 당신의 몸은 추가적인 비타민 섭취량에 적응할 것이며 관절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다. 이부프로펜에 손을 뻗기 전에 항상 먼저 천연 소염제들의 기회를 주자. 하지만 무엇보다도 의사의 권고사항을 따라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자.